안녕하세요, K 아저씨 시청자 여러분. 여기가 동번이라는 곳이고요. 이제 오늘 하노이를 돌아가요. 어제 이제 후배가 연락이 왔어요. 1박 2일로 캠핑 어떠냐고 급하게 일정을 좀 조절해서 이제 하노이로 돌아가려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노이까지 대략 14시간? 네, 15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아주 긴 버스 여행이 될 것 같습니다. 갑자기 땅콩 운송차로 변신한 미니버스입니다. 지금 하노이 가는 이제 버스를 탔습니다. 지금 시간 저녁 9시고요. 아마 새벽 5시 정도 돼서 이제 미딩이라는 곳에 도착할 것 같아요. 자동이어서 좋긴 한데요. 대신 이 천정과의 높이가 너무 낮아요. 핸드폰을 못 봐요. 이게 고개가 안 들어. 그래서 복도에 지금 앉아 있는 거예요. 지금 짜증 나가지고 지금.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여기 K 아저씨 시청자 여러분, 절대로 무슨 뭐 고급 버스라고 해서 안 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혼자 여행하는 분들은 좋은 자리들은 다 뭐 2인용이라고 해가지고 2인용 요금을 내거나 2명이 같이 쓰는 거예요. 저는 혼자라고 맨 뒷자리를 배정했는데 알고 봤더니 이렇게 천정이 되게 낮아가지고 앉아 있을 수가 없어요. 그냥 누워 있어야 되고, 그리고 여기 침대 부분 있잖아요. 여기가 뒤로 안 젖혀져요. 그래서 상체는 이렇게 들어지고 하체는 밑으로 내려서니까 몸이 자꾸 밑으로 쏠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고 한 8시간을 가야 된다는 거예요. 와, 나 진짜 짜증나가 죽겠어요 지금 막. 절대로 이런 차 타지 마십시오. 오늘은 후배랑 같이 하노이 근처에 있는 캠핑장으로 캠핑을 하러 갑니다. 지금 후배가 모든 걸 세팅을 해서 저는 몸만 가면 되고요.
안녕하세요.
야, 그래.
네.
아?
셀카봉.
아, 셀카봉 갖고 왔다고?
네.
아, 그냥 줄 안 서고 막 무조건 가는 거야?
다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근데 요즘에는 이제 줄 서고.
몇 줄 만들어서. 좀 많이 나아졌죠.
오. 지금 건너고 있는 다리가 하노이 노이바이 공항 갈 때 맨날 다니는 그 다리입니다. 여길 넘어서 한 3, 40분 가면 이제 캠핑장에 도착을 해요. 지금 달리다가 후배 헬멧이 벗겨졌어요. 그래서 지금 주스한데 다른 차들 밟으면 위험할까봐 그러니까 치우려고. 야, 그래도 어떤 차가 이쪽으로 밀어져가지고.
터졌어요.
야,
이거 맛자 떼수아이 공아.
이건 커피 맛이 아닌가 꼭.
그죠? 뭐 딴 거 들어간 것 같죠?
이건 근데 커피 맛이 아닌데? 아, 이상해, 이상해. 이거 카라멜도 아니고 무슨 화장품 있지?
알겠어요.
여자 화장품 묻은 손으로 뭐 이렇게 음식 만진 다음에 그걸 먹으면 되게 오묘한 맛 나거든?
예.
야, 너 비겨. 오이씨. 야, 그냥 가. 가, 가.
가면 되겠죠?
그냥 가야 돼, 가야 돼. 자연스럽게 가야 돼. 자연스럽게 가야 돼.
오, 무섭게.
막 항마에 있을 때 저 집에 저런 개가 있었어.
예. 예.
가, 그냥 막 달려들어, 막 달려들어. 뭐야, 보아 글램핑 도착했습니다. 지금 산속에 있고요. 되게 넓다. 야, 좋은데, 느낌이 좋은데. 여기 하노이에서 1시간 거리에 떨어져 있는 글램핑장이에요. 아, 여기가 부엌인가 보다. 아, 고기. <laughs> 예, 오, 부엌이야, 부엌.
Dạ.
Em tên là gì?
Em tên là Dung.
중.
Dạ.
중. 오, 저 뱀 있어, 뱀. 헉, 뱀이야, 뱀. 저 봐, 저 봐.
오, 뭐야, 진짜 뱀이요?
그.
뭐야, 뱀이 있어, 저기.
오, 저기 봐.
Oh my god.
Con rắn.
Con ơi.
와, 씨.
Con rắn to đùng luôn. Đùng.
와.
Đừng lên quay nữa. Kìa.
와, 진짜 뱀. 와, 장난 아니다, 저거. 씨. 와.
Con rắn nó là rắn gì ấy?
내려주세요.
Không biết.
아니, 여기 이렇게 화장실이잖아.
네.
근데 여기 이쪽으로 좀 들어갔는데,
지금, 조금 전에 일로 갔어요. 저로 갔어요. 저쪽으로.
저저로 샤워하다가 머리로 떨어져.
네. 머리 위로 떨어질 수 있는. <laughs>
아, 끔찍한데? 오이, 후달려. 장비실. 아, 의자, chair, 테이블.
Table.
아, 선풍기 있고.
네. 거기 전기가 있어가지고 쓸 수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해서 이게 한 세트구나, 지금. 여기 너무 예쁘다. 바로 호숫가. 이렇게 대나무. <laughs> 여기. 야, 너무 예술인데? 오, 위치 너무 좋다. 야, 그러니까 여기 이게 그늘져서 너무 좋은데?
아침에도 별로 안 뜨겁고. 그러니까 좋대요, 여기가.
You are professional.
Em rất là chuyên nghiệp. <laughs>
Do you like camping?
Yeah. 감사합니다.
Do you like camping?
Yeah.
Em cũng thích thích cắm trại đúng không?
오,
네. 제가 좀 큰 거 좀 달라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4인용이야 이거는. 아, 여기.
여기, 예, 예, 거기 열면 된대요.
알았어.
Đây là cửa sổ nhá.
내가 텐트를 안 갖고 왔어도 이렇게 또 직접 요런 거 접으니까 왠지 내가 텐트 갖고 온 느낌 들어.
네. 네. <laughs>
내가 해외에서 해보는 이제 첫 캠핑이네.
네. 그렇네요, 진짜.
야, 이거 되게 의미 있는 건데? 오, 있어 보인다. 보세요.
되게 있어 보이죠? 와, 마음에 듭니다. 그러니까 이 장소를 후배가 구글에서 막 검색해 가지고 몇 시간 동안 찾아낸 곳이에요. 그래서 되게 괜찮아 보이는 글램핑장 있다고 형이 하도 캠핑 캠핑 하니까 자기가 찾아봤다 그러더라고요. 야, 진짜 후배 덕분에 해외에서 첫 캠핑이자 글램핑을 또 해보네요. 이렇게 멋진 곳에서. 요 앞에 바로 호수 있고, 그리고 뒤에 또 산이 있어가지고 뭐 간단하게 등산할 수 있다고 해요. 너무 마음에 들옵니다 아주. 야,
네.
아니 근데 밑에 안 돼?
아니, 여기 두 개까지만 할게요. 두 개까지만.
아, 뱃살 좀 넣어.
아, 배가.
야, 여기 하나만 하면 안 돼.
아, 이거 할 거예요, 이따가.
빠져, 이거 잘못하면.
네, 이따가. 아.
Cái chỗ cái cầu gỗ, cái cổng gỗ, anh đi hướng đấy.
그거. 형 무겁지 않으세요?
근데 생각보다 안 무거운데?
괜찮아요?
괜찮아.
아, 여기였구나.
아, 해병대 훈련 같은데?
뭐야. <laughs>
나 진짜 해병대 훈련하는 것 같아.
잘하셨습니다.
그래, 너 이제 이쪽이 앞쪽이잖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상식적으로 그렇게 다.
아니, 제가 좀 옆으로 뺀 거예요, 지금.
난 또 너 그냥 이렇게 해서 잠깐만.
근데 이거 핸드폰 안 집기가 어렵네.
그래, 그게 야, 내가 핸드폰 잡아줄게. 일단 타.
다 하셨어요?
이렇게 할게, 이렇게 이쪽으로.
우선 옆으로 빼야겠다.
내가 이렇게 할게.
어떻게 뺄 거예요?
너 아무래도 나보다 못하는 것 같다.
아니, 어디로 뺄 거냐고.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laughs>
됐어, 됐어, 이제. 너 그쪽으로 해. 그쪽으로 이제 해야지.
형이 한쪽 해줘야 돼요, 한쪽은.
아이, 그러니까 할 테니까 걱정할. 너가 먼저 앞으로 나가려면 그쪽을 하고. 근데 진짜 생각보다 많이 온 거야.
네.
나도 이제 안 가는 줄 알았는데.
네. 어때요?
야, 물이 되게 시원해.
시원해요? 와.
나 되게 차가울 줄 알았거든?
<laughs> 아, 그렇네.
물이 이러다 이게 빠지는 거야.
예, 빠져버리면은.
끈이. 와, 끈이 빠져가지고. 와. 그리고 물이 생각보다 안 차가워요. 그래서 아, 좋아요, 아주. 괜찮아.
아, 발 닿아요?
다 안다, 여기.
아, 안 닿아요, 이제?
여긴 안다. 여기 좀 깊을 것 같아. 잠수 한번 해볼게.
네. 잠수를요?
팔 다.
아, 근데 물안경이 없으니까 너무 불편하네, 이거.
맞아. 눈이 쓰려려. 샤워 아주 잘했습니다. 처음에 여기 샤워실 들어올 때 조심해서 들어왔어요. 왜냐면은 또 뱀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살피면서 들어왔는데 다행히 <laughs> 아무것도 없고, 요거 작은 비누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냥 자기가 씻을 수 있는 거 갖고 오면은 이제 어두워졌고요. 여기서 저녁을 다 준비해 주세요. 이게 콤보더라고요. 뭐 텐트 뭐 이런 세트, 장비 세트하고 그 다음에 뭐 고기랑 뭐 이런 장작 뭐 이런 게 다 포함된 거예요. 그래서 100만 동, 예, 우리나라 돈으로 한 5만 원 정도의 1박 2일로 이렇게 지낼 수 있는 거죠. 저희 자리로 가면 고기 구워 먹고, 예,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야, 이렇게 불 펴주시는구나, 이렇게. 야, 잘 붙는다. 야, 너 나 뱃살 다 나와, 너. <laughs> 또 숯도 올려주시네, 아주. 오, 너무 좋아요, 진짜. 예, 까몬. 이름 뭐니? 네. <laughs> 야.
Hạ xuống đi. Thì em phải để cao thế. Toàn đẩy phải em còn nói. Khiếp nhấc phát lên trên mặt luôn.
건배.
건배.
야, 우리 너랑 나랑 첫 캠핑이자 나한테는 해외 캠핑 처음이잖아.
그쵸. 해외, 그쵸. 해외 첫 캠핑.
그래서 그거 축하하고, 아무튼 고마워.
그러니까, 아, 아닙니다.
이런 자리 또 잘 찾아서.
형, 앞으로 화이팅입니다, 형.
화이팅. 그래.
예. 아니, 도마식으로 가져온 건가, 이게?
야외에서 고기 굽는 게 1년이 넘었을 거야 아마?
그 캠핑 할 때 그때 하신 거잖아요, 그죠?
그때 말고는 지금 되게 처음이잖아. 그래서 그냥 이상해. 어색해. 야, 이거는 이거 봐봐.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거.
잘 구워졌네요.
고기를 그냥 이렇게 해서 먹는 거지 뭘.
예. <laughs>
뭐 그릇 갖고 먹어.
아, 그러니까 그래도 뭐 찍어 먹어야죠, 이거.
아이, 됐어. 이거 너 알아서 먹어. 자, 이거를 이렇게 놓고 찍는 거 먹으면 되지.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드시죠, 드시죠.
야, 이렇게 해서 그냥 먹는 거지 뭘 집에서처럼 먹으려 그래. 아, 왜 그러냐 너. 촌스럽게.
저는 이제 촬영을 안 하니까 이게. <laughs>
아이, 괜찮아, 괜찮아. 자, 이거 너가 먹어.
형 드세요. 아이, 뭘 드세요.
아니야, 아니야. 너 먹어.
아이고, 선생님.
그 베트남 그 특유의 그 양념 있잖아.
예.
그 맛이 나.
아. 그쵸. 그 호안끼엠 가면은 이런 거 구워 먹는 데 있잖아요. 거기도 양념고기 있잖아요, 양념고기.
맞아. 맛있다, 그래도. 야, 이거 쌉쌀한 이게 괜찮은데? 이거 배추, 맛있네.
그죠, 이거 맛있죠, 이거.
배추 쌈.
약간 쌉싸름한 맛. 예.
훨씬 나은데, 상추보다.
예.
개미 싸먹어, 그냥.
그래야죠, 뭐.
단백질이라고 생각하고.
예. 캠핑이니까.
이제는 이런 사발면 면이라고 그러거든, 나는 그냥 이걸.
예, 예, 예. 육개장. 예.
그러니까 이런 면이 훨씬 낫더라고, 이제 라면을 먹더라도.
예.
이제 불멍도 하고, 야, 이제 커피 한잔 해야지.
그러니까요. 예.
아, 베트남에서 캠핑하면서 이 불멍까지 하게 될 줄이야. 정말 상상 못했던 일인데.
이 즐거운 마음을 우리 K 아저씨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라면이 나왔어? 근데 아침에 라면도 주네.
<laughs> 이거까지 포함돼 있어요. 이게 약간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태국 핫팟 맛. <laughs>
어쩐지 뭔가
약간 똠얌 뭐 그런, 네, 그런 비슷한 맛이에요.
내가 아직 이런 맛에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laughs> 아, 진짜 미치겠네 이거.
야, 왜 너한테만 오냐 진짜 꼴이?
아, 저 진짜 너무 열받아요. 너무 짜증나 진짜.
야, 너 몸에서 얘를 부르는 무슨 호르몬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카페에서 다 마시면서 뒷산 산책하듯 지금 나왔어요. 쓰레빠 신고 동네 아저씨들 그냥 뒷산 산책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딱 여기 위치 예술인데 여기도? 여기 사.
뭘 사요?
이 땅 여기 이만큼. 그래서 이 캠핑장 하나 해. 너무 좋잖아.
해야 되나?
아유, 좋다 여기.
아, 태야. 잠시만. 여기 다 그쪽 소유라고 여기 막 쓰레기 버리고 가면 안 된다고 어떻게 들어왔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어디로 들어왔냐고.
대나무라서 이제 다음부터 자면 괜찮을 것 같아.
이런 소리, 예,
이런 소리 있잖아. 꼭 비 떨어지는 소리하고 나무 막 부딪히는 이런 게, 넌 되게 청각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
예, 듣기 좋죠. 예.
이거 봐, 이거 봐. 야, 여기 진짜 2박 3일 있으면 최고인데. 베트남 하노이에서 1박 2일 캠핑 너무나 즐거운 시간이 됐어요. 특히 후배하고 이제 첫 캠핑이자 저한테는 또 해외 캠핑 처음으로 해보는 건데 너무나 좋은 시간이 돼서 이렇게 마음이 되게 뿌듯합니다. 우리 K 아저씨 시청자분들에게도 베트남 하노이의 즐거운 캠핑이 그대로 전달되면 좋겠습니다.
K 아저씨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